라는 사람들은 뭐 이런 사람들을 제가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지만 이런 사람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이 뉴칼라의 조건이 뭐냐면 디지털 literacy가 있는가, 기술이 바꿀 미래를 내다보는가, 네, 끊임없이 변화하는가, 그 다음에 자기가 만든 제품이나 서비스로 세상을, 모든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가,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손잡고 일하는 법을 아는가. 네, 다른 사람과 손잡고, 직원들과 손잡고 일하고, 파트너들과 손잡고 일하고, 네, 밖에 있는 고객과 손잡고 일하고, 네, 어드바이저와 손잡고 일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손잡고 일하는 법을 아는가라는 음, 이런 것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 이 또 다른 최근에 예, 저희 회사는 이런 사람들을 선제적으로 찾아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창의성, 협업 비슷하죠. 양손잡이, 융합 역량 뭐냐면